여기도 방이 있고 밖에도 있는데 비가 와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야, 비가 너무 많이 와. 깨끗한데? 우와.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도 여기 또 방이 있고요. 방이 너무 깨끗하고 좋다. 비만 안 오면 정말 너무 좋은 곳인데 비가 와서 아쉽다. 아주 작은 수영장도 있고, 이야, 여기 마당이 진짜 넓게 잘 되어 있어서 되게 좋은데 왜 이렇게 오늘 비가 오냐고요. 와, 여기도 밤에 앉아서 얘기하기 너무 좋겠다. 여기가 테라스랑 이 바베큐장이 연결이 돼가지고 이동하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정도면 아주 충분하죠?
너무 싫어. <laughs> 빵이 나왔나? 안녕하세요. 그러면 소금빵 5개랑요. 마늘빵 하나랑 킹마망 하나랑요. 팡블랑 하나랑 뺑오 쇼콜라 2개 주세요. 그리고 아이스 라떼 한 잔이랑요. 엄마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따뜻한 거.
뜨개질은 못하지만 바늘 이야기에 왔습니다. 오. 이런 거 만들고 싶은데. 어머님한테 알려달라고 하면 알려주실 것 같지 않아?
이게 한번 구경하자.
되게 보들보들하네.
실을 꽂아갖고 돌리는 거예요.
난이도 중하면 나도 뜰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왜 웃어? 기분 나쁘네? 우와, 이렇게 뜨는구나. 이것 봐. 동전 지갑인가? 우와, 이거 되게, 이거 나 뜰 수 있을 것 같아. 뜰 수 있다고 한 게 이거다, 그치? 와, 이 색깔 되게 예쁘다, 그치?
우와, 이거 예쁘다. 이렇게 그냥 처음 뜰 수 있는 것도 판다. 우와, 단추도 있어. 우와, 예쁜 거 되게 많네. 아, 이렇게 뚜껑에 다 모양이 있구나. 안녕하세요. 테라스? 안녕하세요. 우와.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몇 분이실까요?
두 명이고요. 처음 이용해 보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디저트에서는 생크림이랑 아이스크림 이렇게 두 가지 종류 드시면 될까요? 저희 차 같은 경우 시원하게 드실 수 있게 얼음잔 준비해드렸어요.
별채정원? 우와. 아, 이런 곳이 있고.
아, 감사합니다.
다 부어주세요. 그다음에 뚜껑 살짝 열어두시면은 떫은 맛을 조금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작은 잔에 옮겨서 천천히 드시거나 아니면 얼음잔 이용하셔서 드시면 되세요.
아, 네.
오랜만에 얼바닉에서 쇼핑을 했습니다. 오랜만 맞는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반지를 하나 샀는데 지난번에 솔드아웃이었거든요. 근데 재입고가 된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그때 살까 말까 좀 고민을 하다가 그 달에 너무 쇼핑을 많이 해서 안 샀는데 이번 달에 쇼핑을 안 했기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요 링이고요. 예쁘죠? 이렇게 세 번째 손가락에 끼려고 구매를 했어요. 제가 골드보다는 실버가 훨씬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액세서리가 실버긴 한데 이 실버도 겨울에 껴도 예쁠 것 같아서 엄지에도 들어가나? 엄지에도 들어가네. 만족스러운 쇼핑입니다. 우와, 되게 예쁘네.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짧지 밑에 게 짧. 아니 이게 이렇게 꺾인 게 주름이 까만 게.
예쁘다 여기. 잉. 엄마 기다려. 안녕. 파주에 있는 마롱 면사무소라는 카페인데요. 뒤에 정원이 너무 좋아가지고 가끔 오는 곳입니다. 좋다 여기. 그니까. 진짜 넓어.
맛있다.
우와.
야, 이것도 맛있겠다. 크림치즈. 어, 치즈 맛있지? 아니, 너 좋아하는.
아이고, 아이고.